안녕하세요. 한평행복입니다. 오늘은 박달송이 버섯이 굉장히 귀하다 그러는데요. 오늘 박달송이 버섯을 볶아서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 이게 박달송이 버섯이 굉장히 귀하다 그러는데 한번 드셔보셨어요? 박달버섯송이는 박달나무에서 나오나? <laughs> 이게 너무 귀해서 보기 힘든 버섯이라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 한번 영상을 켜봤네요. 맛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. 들기름을 넣어서 또 참기름도 넣고 들기름도 넣고 요렇게 넣어서 맛있게 해주시네요. 제가 맛을 한번 보, 어이구, 어이구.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한번 맛 한번 볼까요? 자, 맛이 어떤 맛인지 맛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.
아유,
어, 손 딜라 조심해요, 언니. 예, 나도, 나도 좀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참기름에 찍어서. 음, 들기름 있어서 더 맛있네요. 음, 너무너무 고소하고.
고소하죠?
아래도 이 버섯으로 소고기를 볶아 먹었는데도 오늘도 귀하신 버섯을 내주셨네요. 여러분들도 박달 송이버섯 한번 드셔보세요. 한평행복이었습니다.